그동안의 거래를 잠깐 점검해보면 제가 1000불로 시작해서 지금 2057불이 되었습니다. 3일 동안 거래한 게 지금의 성과인데 이 정도의 속도면 사실 좀 빠른 편이고 잘 진행되고 있는 편입니다. 보통 거래가 잘 되는 속도를 2배를 4일 정도로 잡거든요. 근데 지금 3일 만에 만들었기 때문에 거래가 잘 되고 있는 편이다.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번 1000불 챌린지는 처음부터 보시면 이 단타를 배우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한 이유는 이제 아시겠죠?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런 추세선을 상승 돌파했다. 그렇게 판단하고 진입을 했습니다. 목표가는 뭐 이런 구간이 되겠죠. 최대는 여기까지 열어둘 수 있는데 움직임에 따라 판단하도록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한번 상승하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움직임에서 청산을 했습니다. 0.75% 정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좋게 평가할 수 있는 거래였죠. 그리고 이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설명해 드리면 여기서 표시된 이 수익률은 비트코인의 순수 변동성에 대한 수익률입니다. 여러분들이 레버리지를 몇 배로 사용하냐에 따라서 이 표시는 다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통일성을 위해서 비트코인의 순수 변동성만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진입은 이전 움직임에서 좀 내려오고 나서 다시 롱으로 들어갔죠. 이런 구간을 지지할 가능성을 생각해 보면서 진입을 한 겁니다. 조금 상승을 하면서 청산을 했습니다. 여기서 청산하는 근거는 뭐 이렇게 박스권으로 보면 상단이기 때문에 청산할 만하죠. 그리고 이렇게 하락 추세선도 보이죠. 그래서 단타하는 입장에서는 이 정도로 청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이번에는 수량을 3만 개로 좀 크게 들어갔었거든요. 그만큼 제가 여기서는 좀 짧게 들어가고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다 생각해서 조금 수량을 높였고, 수익률은 좀 낮았지만 수량을 높였기 때문에 괜찮은 수익금을 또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다시 한번 3만 불을 진입했죠. 아까 청산했던 가격보다 조금 더 위에서 롱 포지션 전략을 세웠는데 기존에 확인했던 이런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했다고 판단하면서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진입을 한 겁니다. 자, 예측한 대로 조금 더 상승이 나왔죠. 그리고 짧게 봤을 때 여기서 지금 두 번 고점을 만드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더 내릴 것 같아서 청산했습니다. 이번에도 좀 수량을 크게 들어갔었잖아요. 수익률도 이전보다 조금 더 높았기 때문에 좋은 수익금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아까 청산했던 자리보다 조금 더 하락을 했거든요. 이제 여기서 고점을 만들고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을 생각해 보면서 이번에는 숏 포지션으로 3만 불을 들어간 거죠. 하지만 이 자리에서 쉽게 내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해 없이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짧게 거래를 마쳤죠. 물론 더 지켜봐서 이렇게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내릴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이렇게 상승으로 만들고 있던 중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계속 롱으로 수익을 내다가 지금 숏을 들어간 거잖아요. 근데 여기서 혹시 조금 더 크게 상승 나오면서 이런 구간까지만 도달해도 제가 지금 수량을 좀 크게 넣고 그리고 이런 변동성이면 이제까지 수익 낸 것을 다 뱉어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멘탈 관리를 위해서 그냥 짧게 손실은 아닌 수준으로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반등하는 파동에서 지금 롱 전략을 세웠죠. 이거는 이제 좀 욕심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숏을 보면서 내려갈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만큼 반등함에 따라서 더 상승할 것을 생각하면서 롱을 추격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래는 그렇게 좋은 진입 자리가 아니다. 네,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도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진입한 자리보다 좀 내렸다가 반등하고 있는 모습에 지금 10,000불을 더 추가 진입했어요. 그래서 20,000불을 진입한 상태인데 조금 불안하긴 하죠. 영상 파일에 문제가 생겨서 그 뒤에는 여기를 보면서 마지막 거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까지 본 자리가 여기서 한번 롱 들어갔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자리에서 두 번째 진입을 했죠. 그래서 2만 불을 지금 진입한 상태다. 그리고 상승을 했다가 크게 내렸거든요. 제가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2만 불을 진입했습니다. 평단은 여기가 되었거든요. 그렇게 해서 4만 불을 진입한 상태가 되죠. 그리고 또 이렇게 하락을 만들고 그 다음에 강한 반등이 나오고 이제 내려갈 것 같아서 이 구간에서 제가 손절을 했습니다. 여기서 마이너스 0.6% 정도 손절을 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230불 정도 손해를 봤다. 자, 이렇게 좀 크게 보면 오늘의 거래가 이 구간이었잖아요. 여기서 결국 이렇게 상승을 만드는 거에서 제가 단타로 수익을 내다가 이제 여기서 마지막에 욕심을 부리면서 거의 다 뱉어낸 거죠. 이날의 수익은 결국에는 수익으로 끝나긴 했지만 그동안에 번 거를 좀 뱉어내는 그런 시장이었다. 이렇게 크게 보면 하락 추세였거든요. 근데 너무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물량을 좀 실었던 게 이 손실에 대한 실패 원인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